네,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체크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나영훈님 반갑습니다. 네, 제가 그 추석 지나고서 좀 연휴가 길었다 보니까 네, 이제 했고요. 앞으로 자주 할 건데, 네, 바크링님 반갑습니다. 좋은 밤이고요. 네, 오늘은요, 지금 <clears throat> 이제 바이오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이거를 제가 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지 한번 보시라고 제가 이제 방송을 켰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급등코인 트레이더 김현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가족방에 예고했던 대로 저희 업비트까지 상장한 저희 불리쉬한 코인 바이오 프로토콜 매수 타점 공유하겠습니다. 이 바이오 쪽에 뭐 주식하는 분들도 그렇고 바이오 쪽 굉장히 핫한 거 아시죠? 바이오 쪽이 아직 메타가 안 끝났어요. 내러티브가 아직 굉장히 좋아가지고. 백도한나님 반갑습니다. 네, 바이오 쪽을 유심히 좀 보시면은 투자하시는데 좋을 것 같고요. 네, 우선 바이오 프로토콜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리고 이게 왜 있는지 모르시잖아요, 사람들이. 이거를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바이오 프로토콜은요, 탈중앙화 과학 생태계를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생명공학, 바이오 연구 등 과학기술 분야에서 블록체인 기반 자금 조달 및 협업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네, 보실게요. 이거 바이오 프로토콜 이제 홈페이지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순환이 돌아가는 건데, 연구 프로젝트에 대한 자금 투입 및 보상 구조 등에 활용되고 참여자들이 과학연구, 지식 공유, 지적재산권 분배 등에 기여할 수 있도록 돼 있는 거예요. 핵심 기능 한번 살펴보면요. 저희 특정 분야, 예를 들어서 모발이나 뭐 노화 연구 등에서 이제 바이오 연구 커뮤니티가 이제 마켓을 열고 펀딩을 받는 구조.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은 이 코인들이 있죠. 이런 거는 저희가 아는 뭐 업비트나 바이낸스, 빗썸, 빙엑스 이런 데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오 프로토콜 런치패드 생태계 내에 있는 이 바이오 분야 스타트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커뮤니티가 펀딩 형태로 구성이 되고 자금을 모집하고 연구 결과에 대해 공동 지분 의사 결정을 가지는 구조입니다.
연구 결과나 지적 재산을 토큰화해서 투자자, 연구자, 기여자 등 참여자가 지분을 공유하고 생태계 내에서 거래 및 거버넌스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연구에 대한 펀딩을 해서 코인 보유자가 지분을 받는 구조인 거고요. 바이오 토큰을 보유함으로써 어떤 이런 프로젝트 있잖아요. 이런 프로젝트가 어떤 프로젝트인지 한번 이제 알아볼 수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다 설명이 나오잖아요. 이런 걸 보면서 아, 내가 관심이 있었던 뭐 아까 말씀드렸던 탈모, 뭐 노화 방지 이런 거, 이건 로보틱스 같은데 어쨌든 뭐 그런 거 보면은 이거는 내가 관심 있어 보이는데 이거 되게 핫해 보인다 하면은 이 launchpad가 미리 스타트업의 시총이 낮은 것들 보세요. 이제 653K 이런 시총 저 시총 때 잡아놓는 거예요. 97K. 이게 만약에 이제 밀리언만 가도 9million만 가도 어마어마하게 상승하는 거죠. 근데 이런 바이오 코인으로 연구 분야 중에 마음에 드는 프로젝트 골라서 지원할 수 있는 권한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연구가 정말 필수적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제 바이오 코인을 매수해서 보시면 이제 로그인 돼 있잖아요. 이 메타마스크나 이 코인베이스 월렛 아니면 other wallet들 이제 연결해가지고 이쪽으로 코인을 전송하는 거예요. 개인 지갑으로. 개인 지갑으로 전송해가지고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러면 바이오 코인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이 코인들 펀딩을 위해서라도 오를 수밖에 없겠죠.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 이거 사고 싶어. 이거 펀딩 할래. 근데 어디서도 못 사요. 이거는 여기서밖에 못 사요. 그러면 여기서 buy를 누르면 이제 이더리움 기반으로 살 건지 베이스 기반으로 살 건지 선택을 한 다음 이 바이오 프로토콜 launchpad에서 매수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 보다가 굉장히 핫하고 좋은 프로젝트들 있으면 제가 공유를 드릴 건데, 우선 어떻게 사는지를 알아야 그게 공유가 어떻게 사는지를 알아야 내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펀딩을 위해서라도 이 바이오 토큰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고요. 이 프로젝트는 단순 암호화폐 트레이딩보다는 이런 바이오 과학연구 인프라에 대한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펀딩을 받아서 연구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 이상 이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바이오랑 AI가 결합된 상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AI랑 바이오 결합돼가지고 이제 로보틱스까지 하면 진짜 난리 나겠죠. 되게 핫한 내러티브를 가진 장입니다. 이게 되게 bullish한 거예요.
바이오 분야 자체가 워낙 bullish하다 보니까 그냥 바이오 코인만 가지고 있더라도 저는 충분히 좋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바이오 코인 지금 트럼프발 관세빔 하락으로 차트가 좀 많이 망가졌는데 결과적으로는 추세를 돌파하며 전환할 가능성을 저는 높게 보고 있습니다. 당장 전환세는 아니고요. 전환세를 확인하고 진입하시길 원하시면 이제 0.13달러, 제가 정해놓은 기준인데요. 0.13달러를 돌파하면 그때 이제 진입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조금 더 저점에서 이제 잡아놓고 싶어서 욕심을 부렸어요. 평단 0.087에 레버리지 5배 써서 이제 선물로 롱 포지션까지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네, 충분히 발효시켜서 푹 담궈 먹을 생각으로 기다릴 거고요. 지금 코인 시장 무빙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하락장이다 불장이다 이런 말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관점을 확실히 세워두시고 성공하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오 코인 제가 그리고 가족방에서도 말씀드렸어요. 9월 10일 날. 9월 10일 날 보시면 가족방에 제가 바이오 코인 업비트 상장할 거라고도 말씀드렸고, 지금 월드코인, 바이오코인, 월드코인, 스토리, 바이오까지 해서 지금 계속 상장을 하고 있는데 연속으로 지금 이런 거 미리미리 매수해 놓으시면 분명히 alt장 오면은 이런 내러티브 확실한 거, alt장 온다고 해서 이제 지난 시즌들처럼 다 같이 출발하는 장이 아니에요. 이렇게 내러티브 확실한 메타가 있는 것들만 출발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여기까지 모르셔도 돼요. 이 launchpad 사용하는 것까지는 모르셔도 되니까 이 바이오 프로토콜 메타가 딱 봐도 확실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제 매수 타점만 알면 되는 거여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0.13달러를 돌파하면은 이제 진입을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 이제 관점을 하락장이네, 뭐 이제 끝났네 이런 거 말씀 흔들리지 마시고요. 확실히 세워두시고 성공하시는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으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실까요? 네, 아무도 질문이 없어서 뭐 물어볼 게 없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방 지금 매수기간요? 매수기간은 이제 저희 장 하락장 시작되기 전에 매도를 해야죠. 매수기간은 아까 매수가를 말씀을 제가 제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거기를 이제 돌파를 하면 확실하게 추세 전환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바이오 프로토콜 같은 거는 뭐 모르셔도 업비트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충분히 진입해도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확실하게 좀 더 하고 싶으시면 이제 추세 전환이 되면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저희 가족방 지금 2달 동안 지금 5배나 수익이 났죠. 총 시드에. 뭐 10% 시드에 5배가 아니라 총 시드에 5배 시드였고요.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 드리면서 다 그렇게 수익 드렸는데, 수익을 못 보신 분이 있으면 그분들이 잘못하신 거예요. 비중 조절 못하고 욕심 내신 거예요. 저는 실시간으로 다 대응하면서 다 같이 하신 분은 아시죠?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수익 드렸습니다. 지금 2달 동안 내 총 시드의 5배 수익이 났고요. 지금 아직 참여 못하고 계신 분들 저희 담당자님께 연락 주시면요, 다 설명드릴 거니까 담당자분들께 연락 주시고요. 더 궁금한 거 없으시면 다음번에는 이제 또 다른 알트코인 좋은 거 가지고 오겠습니다. 저는 제 시장 관점은 아직 확실하게 하락장이 시작됐다고 상장은 언제 가능하냐고요? 어떤 게 상장, 바이오코인은 지금 업비트에 상장돼 있어요. 빗썸이랑. 그리고 이런 뭐 옴니다스 뭐 이런 코인들에 대한 상장을 말씀하시는 거면요, 이게 굳이 꼭 CEX, 그러니까 업비트나 바이낸스 이런 데 상장 안 돼도 충분히 DEX에서 시총 끌어올릴 수 있어요. billion까지 끌어올릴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여기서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이런 코인들을 뭐 욕심부려서 매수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DEX가 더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24시간 동안 1000%, 9000% 이런 수익 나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런치패드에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 된다는 얘긴데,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제가 오전에 여기서 봤는데 저는 못 들어갔거든요. 이게 진짜 제가 요 정도에서만 들어갔어도 고점에서 300%는 수익 봤는데, 제가 오전에 뭐 딴 걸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차마 놓쳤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게 DX 시장인데요.
이거 언제 나왔냐면 이거 오늘 나왔네요. 이거 오늘 나온 코인이에요. 오늘 생겼는데 이게 또 BNB에서 핫한 코인이고, 와, 100, 1000만, 10만, 19만 프로까지 올랐어요. 19만 프로. 어마어마하죠. 네, 이런 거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이런 거는 100불만 진입해도 뭐 10배 오르면은 뭐 충분히 100불로도 많이 수익 볼 수 있는 거고, 지금도 매수세 보세요. 막 2000달러씩 들어오고 막 사람들 지금 이제 하락되니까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피보나치 한번 그려볼게요. 이건 아직 멀었어요. 이거는 한 0.003까지는 떨어져야 반등 나올 것 같고, 비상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뭐 주식 비상장 코인이랑 또 달라요. 이거는 주식은 상장 안 하면 완전히 종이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비상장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냥 CEX 중앙화 거래소에만 상장을 안 했을 뿐이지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는 거래가 되고 있는 실제 상장된 거고요. 탈중앙화 거래소에 이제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 안 됐다고 해서 이게 상장을 안 한 거는 아니에요. 그 개념이 아니에요. 이제 중앙화 거래소는요. 네, 맞아요. 이제 다른 시장인데 며칠 전에 핫했던 그 아스터코인 아시죠? 그 창평자오가 그거 했던 거. 그런 것도 다 여기서 시작된 거예요. 트럼프, 오피셜 트럼프도 여기서 시작됐고, 네, 여기서 코인이 태어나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아웃사이더 코인보다는 여기가 사실 시총이 낮은 코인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제 막 개발이 시작되고 있는 핫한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제가 함부로 가르쳐 드리진 않을 거예요. 여기서 그냥 막 도파민에 쩔어가지고 막 그렇게 매매하시다가 돈 다 잃고 나중에 이거 하지 말걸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 이거는 제가 차근차근, 맞습니다. 산부인과예요. 여기는 코인이 태어나는 곳입니다. 네, 이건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고요. 네, 오늘은 이제 바이오 코인 지켜봤고, 바이오 코인에서는 이런 launchpad 구조로 돌아가니까 결국에 여기서 핫한 프로젝트 하나만 나와도 바로 바이오 코인 펌핑 확 위로 뛰는 거예요. 왜냐면 바이오를 사서 매수를 해야 이 코인들을 살 수 있으니까요. 여기 launchpad에서 만약에 오피셜 트럼프나 뭐 팔콘 파이낸스 같은 거 월드 WLFI 그런 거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당연히 사고 싶어서 여길로 몰리겠죠.
네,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것도 이제 이런 launchpad 기반이었고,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바이오라는 섹터는 굉장히 앞으로 핫한 섹터가 될 거라서 테마 자체가 쉽게 죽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trending in DeSci, trending 한번 잘 파악하고 계시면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저희 가족방 지금 이제 참여 못하신 분들은 담당자님한테 말씀 주시고요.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다음번에는 또 더 좋은 코인들 찾아보고 괜찮다 싶은 것들로 방송도 하고 매매도 하고 하겠습니다. 네, 좋은 저녁 되시고요. 그리고요. 이 실시간으로 진짜 코인 관련해서 너무 급해요. 내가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진짜 미치겠어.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하면 여기 아래에 보시면 이제 연락처를 남겨놨어요. 제 이제 전화는 하지 마세요. 늦은 시간 새벽 이런 전화는 <laughs> 하지 마시고요. 이 연락처로 카톡을 주시든지, 네, 텔레그램을 주시든지 하시면 제가 보는 대로는 이제 도움 드릴 수 있는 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